네, 안녕하세요. 김효은프로입니다. 오늘은 엎어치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 방법은 진짜 내가 엎어치는 스윙이 너무 안 고쳐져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한번 이렇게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두 가지 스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두 번째. 네, 첫 번째, 두 번째 많이 다르죠. 바로 첫 번째 스윙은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할 때 이렇게 엎어치는 스윙이 나왔던 거고요. 두 번째 스윙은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할 때 어때요, 여러분? 밑으로 툭 떨어지면서 수직 낙하 느낌이 아주 잘 이루어졌죠. 바로 이 두 번째 스윙 어떻게 연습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연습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는 어떻게 하냐, 타이밍을 한번 잡아볼 거예요. 어떤 타이밍이냐, 바로 첫 번째 스윙, 백스윙에서 이 임팩트 순간 타이밍이 자꾸 하나 이렇게 같이 왔던 거고요. 그런데 두 번째는 백스윙에서 하나, 둘, 백스윙에서 하나, 둘, 바로 감 오죠, 여러분. 첫 번째 스윙처럼 엎어치게 된다라고 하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임팩트 시 이렇게 한 번에 돌아버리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스윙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한번 디뎌주고 오는 느낌이 많이 들었죠. 그래서 이걸 연습해 볼 건데 어떻게 연습하냐, 이렇게 연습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골반 있잖아요. 골반 부분을 이렇게 먼저 빼려고 하지 말고 이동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이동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서 백스윙에서 이동하고 내려주기, 백스윙에서 이동하고 내려주기. 이 타이밍, 다시 백스윙에서 이동 내려주기, 이동 내려주기. 이 타이밍을 느끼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엎어치는 스윙을 했다. 백에서 이동 없이 한 번에, 한 번에. 그렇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여기에 숫자를 붙여볼 거예요. 어떻게 붙일 거냐? 백스윙에서 1, 2, 백에서 1, 2. 디딜 때 1이 되고 임팩트 맞을 때, 임팩트 헤드가 맞을 때 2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엎어치는 스윙이었다 라고 하면은 백에서 1, 딱 한 박자가 되겠죠? 다시 백스윙에서 1, 2 이 느낌. 백에서 1, 2 이렇게 연습을 해주는 거죠. 한번 제가 쳐보도록 할게요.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여유가 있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이 이동하는 타이밍을 여유롭게 느껴줘야 된다는 거죠. 다시 해볼게요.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1, 2 이렇게요. 이렇게 이동하는 타이밍이 있어야 하는데 이동하는 타이밍이 전혀 없고 나는 볼을 치기만 바쁘다 라고 했을 때 백에서 이렇게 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어때요? One! 엎어치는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해서 여유롭게 이동, two 이렇게 백스윙에서 여유롭게 하나, 둘 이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스윙해서 down, one, two, two 할 때 헤드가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one, two, one, two 이렇게 느껴보시다가 이제 그걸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해보는 거죠. 백에다가 one, two, 백에서 down, one, two 이렇게 백스윙해서 one, two. 근데 이걸 했을 때 지금처럼 좀 우측으로 가는 게 있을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은 우리가 one, two 했을 때 이 손이 열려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에서 one, two 할 때 헤드 페이스 닿는다는 느낌으로 우리 로테이션 조금 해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했다가 한 타이밍이다. 내가 잡아 빼는 거랑 이 헤드 가는 거랑 한 번에 들어왔다. 백에다가 one. 딱 이 느낌이고요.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백스윙해서 one, two. 백에다가 one, two. 디뎌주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여러분. 디뎌주고 내려주고 백스윙에서 디뎌주고 내려주고. 근데 one 이렇게 가면 안 돼요. 백스윙에서 내려주고 백스윙에서 one, two. 그리고 이 스피드를 한번 늘려보는 거죠. 어떻게 하냐? 백스윙에서 one, two, 백스윙에서 one, two 이렇게 백스윙에서 이렇게 연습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주의할 점, 우측으로 터지는 볼이 있을 수 있어요. 바로 왜 그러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한번 갔다가 two가 안 내려오면 우측으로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백에다가 1, 2 팔이 내려와지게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이 손등이 정면을 바라보게 되면 우측으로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손등 타겟을 바라보게 만들어주기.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1, 2 할 때 타겟이에요. 임팩트 순간. 근데 임팩트 순간에 1, 2 이렇게 들어가면 완전 우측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딱 주의하면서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우리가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하체 디딤이 있어야 하는데, 디딤이 없이 이렇게 잡아 빼게 된다라고 하면 엎어치는 스윙이 나와버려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타이밍 연습하는 거예요. 백스윙 했다가 우리 디뎌주는 타이밍 만들어주고 1, 2, 1, 2 이런 느낌으로요. 그러면 또 세게 백에다가 1, 2 백스윙에서 1, 2 이렇게 연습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효은프로였습니다.